안녕하세요. 중국 직구사입마스터 직사마입니다. 요즘에 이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이 직구 또는 이 언택트 비즈니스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관심은 많으신데 이걸 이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또는 내가 하고자 하는 길이 맞는 길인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많이 또 질문도 해주세요. 과연 어떤 쪽 일을 해야지만이, 그리고 저도 이제 중국 일도 많이 하고 제가 하는 일 자체도 사실은 똑같이 제가 중국 소싱 일을 많이 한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저도 똑같이 중국 쪽하고 지금 계속 온라인으로만 일을 하고 있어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바로 당장에 달려가서 공장도 막 확인해보고, 그리고 상품들도 직접 검사도 하고, 또 중국에 있는 바이어들하고, 제가 바이어죠. 중국에 있는 생산업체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걸 못하니까 굉장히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서서히 적응이 되면서 행복한 느낌들도 있어요. 어떤 행복한 느낌이냐 하면, 사실 집에서 또는 내가 가고 있는 어떤 곳에서 저번 주에는 제가 어디 놀러도 이렇게 다녀오고 했는데, 거기에서도 휴대폰, 노트북 정도만 있으면 어떤 일이든지 제가 할 수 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는 그냥 이렇게 이제 듣기만 했거든요. 이게 디지털 노마드인가 과연? 언택트 비즈니스, 디지털 노마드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때 이게 나하고는 먼 세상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걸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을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만들어 나가고 있구나. 굉장히 좋은데? 이런 식으로 계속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나는 정말로 디지털 노마드가 돼서, 어쩌면 모르겠어요. 코로나가 끝나고 여행 자유화가 되면 제가 이 동영상을 저기 어디 무슨 해변가나 산에 이런 데 온라인이 되는 곳에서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는 시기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한번 이렇게 또 시작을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도 이 직구 구매대행 비즈니스를 이렇게 잘 하시다 보면 저와 같은 생각과 그런 또 결과물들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채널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볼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 이제 타오바오나 티몰, 그리고 알리바바, 1688, 알리익스프레스에 대해서 개괄적인 내용들은 어떤 쇼핑몰이다 하는 거는 한번 쭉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나는 어떤 쇼핑몰에서 물건을 내가 찾아서 나의 커머스에 접목을 해서 이걸 판매해야 되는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쇼핑몰은 좋다, 어떤 쇼핑몰은 나쁘다, 그런 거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하고 더 잘 맞는 그런 쇼핑몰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요거를 굳이 나눠서가 아니고 내가 다 활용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아주 딱 잘릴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굉장히 많은 쇼핑몰들이 있었지만 일단은 알리바바와 알리익스프레스는 그냥 마음에서 지워버리세요. 타오바오, 티몰, 1688 이 세 가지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다른 것 때문에 괜히 머리 아프게 혼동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big buyer가 됐을 경우에는 알리바바라는 또 다른 commerce를 고민하실 필요가 있겠지만, 일단 직구 구매대행 판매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알리바바 말고 타오바오, 1688, 티몰 요 세 가지만 갖고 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자, 타오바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 입점이 가능한 반면에 누구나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에요. 우리 같은 해외 구매자도. 회원가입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휴대폰만 있으면 회원가입을 거의 1분 내로도 할 수 있는 곳이 타오바오 쇼핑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고 그런 곳이죠. 타오바오는 개인들이 입점을 해서 개인들한테 판매하는 말 그대로 C2C 쇼핑몰인 곳이에요. 그리고 이 타오바오의 장점은 이 구매할 수 있는 어떤 조건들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신용카드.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신용카드가 해외에서 결제가 되지 않는 국내용 신용카드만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카페에서 가끔가다 그런 질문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신용카드 결제를 하러 갔는데 결제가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다른 분들은 잘 되던데. 그런 분들은 아마도 거의 90% 이상이 국내용 신용카드로 결제를 try 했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꼭 국제용 비자나 마스터가 찍혀 있는 국제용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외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하고, 여기에 기타 등등 들어가는 다른 비용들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구매를 하면 바로 판매자가 어떤 위치로 상품을 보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소비자에까지 도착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다. 타오바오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사이트예요. 여기에 보시면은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거의 모든 상품들이 다 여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타오바오에는 이게 이제 고급스러운 어떤 상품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좀 이렇게 좀 찾기 쉽지 않은 그런 상품도 있지만 정말로 이상한, 마음에 안 드는, 불량스러운 그런 제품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가려낼 줄 아는 그런 스킬들은 좀 필요한 거죠. 저희들이 나중에 다시 이제 쭉 과정을 진행하면서 동영상을 계속 업로드 해드리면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씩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티몰은 이전 시간에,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정상적이고 확실한 상품들, 그리고 책임 있는 그런 판매자들이 판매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구매한 물건이 확실하게 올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조금 더 가격이 비쌀 수가 있는데 거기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나는 정상적이고 안전한 비즈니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티몰 상품 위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그래도 가격이 좀 싼 그런 어떤 타오바오 상품 위주로 갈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면서 해야 되고, 또 찾으시다 보면 어떤 아이템은 타오바오에서 어떤 아이템은 티몰에서 이렇게 복합적으로 쭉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구분 짓는 것이라기보다는 두 이 쇼핑몰을 동시에 잘 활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업을 하실 때는 굉장히 많은 다양성을 좀 이렇게 감안을 하면서 해야 돼요. 일직선으로만 가다 보면 이게 막혔을 경우에 갑자기 모든 게 다 막혀버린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성을 가지면서 티몰이나 타오바오를 같이 접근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타오바오 1688 티몰에 대한 건 잠깐 정리를 해드렸고, 자, 내가 어떤 커머스에서 사업을 하고 싶어. 그런데 나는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기본적으로 신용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1688은 일단 접으셔야 돼요. 조금 더 발전된 단계에 가서 나의 배대지나 중국에서 나의 이 상품을 결제해 줄 수 있는 파트너를 찾기 전까지는 구매대행, 결제대행 이런 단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그런 파트너들을 찾기 전에는 1688은 좀 배제를 해야 되고, 타오바오와 티몰에서 상품을 주로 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취급하는 상품이나 내가 가고자 하는 쇼핑몰의 방향이 좀 체계적이고 안전하고 정확한 걸 추구하는 분들은 티몰 상품 위주로 가시는 게 맞고, 그냥 굉장히 많은 다양성을 가진 엄청나게 많은 상품들을 등록을 해서 try를 해서 나오는 결과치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티몰 위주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병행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요거를 좀 잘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타오바오에서 검색을 하면 티몰 상품과 타오바오 상품이 같이 쭉 노출이 될 텐데, 자, 여러분들이 찾는 상품이 동시에 있어요.
그럴 경우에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될 건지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가격이 같으면 생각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티몰 상품을 선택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가격이 틀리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조금의 리스크를 더 가지고 타오바오 상품을, 싼 상품을 구매를 해야 할 것인지, 조금 비싸지만 안정적인 상품, 티몰 상품을 선택할 것인지의 판단은 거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단계가 가다 보면 타오바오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만의 단골 점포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티몰 타오바오 관계없이 타오바오에서도 충분히 정확하고 품질적으로 괜찮은 그런 점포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특히 우리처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고 간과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비슷한 가격대 같으면, 검색을 해서 나오는 상품들 중에 비슷한 가격대 같으면 무조건 티몰 상품을 선택을 하셔라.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 타오바오 상품을 선택하는 것도 방안이다. 너무 싸면 의심을 해라. 그거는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너무 싼 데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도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하시고 타오바오와 티몰을 분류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하시면 1688을 계속해서 try해서 보실 텐데, 왜냐하면 1688이라는 데는 기본적으로 도매 쇼핑몰이다 보니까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제품들이 꽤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것들을 어떻게 내가 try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중국 은행 결제가 안 되고 알리페이나 중국 통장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정도까지 가면 틀림없이 배대지라든지 어떤 결제 대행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의 커넥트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런 게 잘 이루어지지 않으신 분들은 저에게 따로 이렇게 이제 댓글이라든지 이런 걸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연결은 해 드릴 겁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분들하고 컨택을 해서 의뢰를 하면 그런 분들이 진행을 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발전을 해 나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각각의 채널들은 특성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특성이 있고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직구 구매 대행의 어떤 바탕으로서 잘 운영을 하시면 크게 발전할 수 있는 바탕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사이트들이 타오바오와 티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안정성을 확보되는 사이트로 거듭났어요. 제가 이전 동영상에 말씀드린 것 같은 경우에 타오바오에 처음에 안정성이 확보가 되지 않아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 이런 거 말씀을 잠깐 드린 적이 있었는데, 최근에 타오바오나 티몰들은 굉장히 큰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반품 규정이라든지 꼭 배송을 해야 된다는 규정이라든지 이런 규정들, 그리고 이미테이션을 팔았을 경우에 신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가짜 상품이라든지 판매가 이루어졌을 경우에 상품을 안 보내가지고 문제가 생긴다든지 또는 어떤 불량이라든지 이런 게 왔을 때 반품을 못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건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좀 굉장히 안전한 사이트, 안전한 어떤 그런 쇼핑몰로 지금 거듭나고 있고 계속 또 발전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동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고 앞으로도 더 저에게 힘을 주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